그 호스트가 그 영체로 보이는 그 반지를 착용해서 그렇게 보이는 거예요. 자, 영체를 소환할 수 없다고 나왔고, 자, 저는 이제 목표가 한 녀석만 잡으면 돼요. 음, 뭐 사 대 일 정도야 뭐. 어딨냐? 저 앞에 저기 있죠? 혼자, 혼자냐? 어? 야, 니 혼자냐? 어? 오! 좋아요. 오! 오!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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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! 튀어! 좋아요. 이거 이제 우선, 이제, 타켓을. 아, 뭐 또 소환해. 그만 소환해, 좀. <laughs> 응? 어딨어, 얘들. 야, 다들 은신반지는 또 나오네. 다들 은신반지는 기본 세팅입니다. 다들. <laughs> 어? 은신반지는 다 기본 세팅이야. <laughs> 하나같이. 어, 암령 들어왔다. 어? 이번에 암령이 들어왔네? 야, 근데 몇 명을 소환, 야, 너무 많이 소환하는 거 아니야? 인간적으로? <laughs> 어? 너무 많이 소환하는 거 아니야? 자, 내가 안 보일 거야. 좋아요. 여기 앞에 보이죠, 얘. 자, 얘 우선. 예, 오케이! 좋아요. 좋아요, 튀어, 튀어. 예. 잡았으면 튀어. 난 간다! <laughs> 난 간다! 바이바이! 좋아요. 임무 성공. 예, 석시드! 자, 또 영체를 소환했습니다. 가자고. 또 뒤통수를 한번 노려보자고. 살펴보고. 저 앞에 있을 것 같아요. 어, 저기 있네, 저기 있네, 저기 있네. 아, 아. 좋아요. 똥개 잡고 있죠? 예, 딱 눈치 까서 똥개 잡고 있잖아. 잡았나 보네. 벌써 잡았나 보네, 똥개. 좋아요. 암령은 뭔가요? 어, 빨간색으로서 그, 뭐지? 상대방에게 방해를, 상대방이 그 스토리 진행을 하고 있는 순간에도 방해를 할 수 있는, 예, 그런 나쁜 놈입니다. <laughs> 아, 미친 암령. 이거는 이제 계약, 계약에 따라 좀 바뀌거든. 이거는 뭐 쌓아 올리는 자라고, 어, 이런 계약이 있더라고. 어, 이 계약은 그 뭐지? 그러니까 광령이라고 조금 틀려요. 암령하고는 조금 틀린. 예, 목적 같은 게 약간 틀려요. 야, 눈치 깠나봐. 예? 어, 뒤에 소리 나. 예. 저, 저 눈치, 눈치 까서 저거. 예, 눈치 깠지만, 예, 어쩔 거요. 와봐. 어. 저 지금 내가 보이나봐, 저거. 나도 네가 보인다. <laughs> 좋아요. 그러니까 계약에 따라서, 예, 암령 같은 게 조금씩, 예, 틀려지기도 해요. 자, 간다, 간다, 간다. 자, 간다. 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 잡았어. 성공했어, 성공했어. 좋아요. 예, 하나만 잡으면 되는데, 성공했어, 성공했어. 역시 눈칫밥, 예, 눈칫밥 백 년. <laughs> 예, 역시, 예, 눈치로 먹고 사는 거죠. 아.